가자. 우후. 아, 더운데?
날씨 미쳤다.
선크림 안 발랐으면 그냥 그릴 될 뻔했다. 통닭 될 뻔했어.
와우.
안녕. 일단 오늘은 저희는 거기를 갈 거예요. 일단 유명한 일단 밥부터 좀 먹고, 어제 이제 한식을 계속 먹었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미국식으로 왔어요. 미국에 왔으니 또 먹어줘야지. 또 그 핑크 핫도그라고 일단 되게 미국에서 유명한 그 뭐 할리우드에서 이제 푸드트럭 같은 걸로 이제 우리가 커피차 이런 거 보내는 것처럼 연예인들 그런 걸로 많이 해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가격대도 괜찮고 해서 일단 그쪽으로 갈 거고, 집이랑 그렇게 크게 멀지 않아서 일단 오늘은 한 대중교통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가서 이제 가려고요. 버스는 14번. 근데 버스 없어. 사람. <laughs> 잔돈 안 됩니다. 여기 이런 게 줄이 있고 여기 당기면 그게 스탑이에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인사하고 스탑 버튼이 있어요. 스탑 버튼. 여러분 이제 내렸습니다. 저희 이제 핫도그 가게를 이제 쭉 직진하면 되는데, 내가 듣기로는 LA가 교통편도 안 좋은데 치안이 많이 안 좋다고 들었거든?
응.
근데 일반 버스랑 똑같던데?
아, 버스가?
버스든 지하철이든.
아,
그래서 뭐 보통은 이제 택시 타거나 렌트를 한다고 많이 듣긴 했는데, 일단 대중교통이 좀 불편하긴 하고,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그 뉴욕에 있는 버스나 저기 있는 버스나 다 똑같은 것 같아. 위험하진 않는 것 같아, 버스는.
한국이야?
뭐 아닌 것 같은데?
아, 놀라라, 너 진짜.
물론 뭐 내가 당하면 그게 제일 위험한 거지.
그지.
일단 당하지는 않았다. <laughs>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다 왔어. 빨간 보이나? 빨간 손이 안 보이네.
뭐야?
빨간 손을 보이면 가면 안 되고, 저기 하얀 색깔 사람이 건너는 게 있어야지 건널 수 있고. 근데 그 숙소 사장님이 말해줬는데,
콜레? 콜레.
말해주셨는데 무단횡단을 해도 여기는 그냥 다 기다려준대요. 어허.
얼마나 급하면 무단횡단을 하겠어요.
그냥 여유롭게 무단횡단 하던데?
<laughs> 맞아. 핑크.
들어가네. 아, 여기 있네. 칠리 핫도그, 칠리 치즈.
칠리 치즈. 아, 무섭다.
야, 뭐가 제일 유명하지, 여기? 사진 보고 먹으면 되는 거야. 나 이거 먹고 싶다. 과카몰. 오, 안 돼. 근데 핫도그 먹어야지, 생각.
<laughs>
Chili cheese dog. Yes, and next bacon chili cheese dog. One fries and two Coke. 이게 이렇게 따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일회용 저런 팩처럼 만들어 놓고 있어가지고 알아서 챙겨가야 돼.
음.
핫도그에 뿌려줄지 안 뿌려줄지 몰라. 이거 혹시 어때? Zero calorie sweet zero? 아, 설탕? 필요하나? <laughs> 필요 없을 것 같아. 위험한 자태를 보아라. 야외 식당?
아.
햇빛 없는데, 햇빛 없는데, 햇빛 없는데.
<laughs> 이렇게 앉아서 먹으면 안 되나?
아, 오케이. 예. 맛있겠다. 근데 색깔이 별로 이뻐 보이진 않지만.
햇빛이 아닌가 봐.
야외 식당. 좋은데?
좋은데?
안에 있는 식당보다 훨 좋아. 한번 먹어볼까? 아, 이거 어떻게 빨아야겠다. 먹기도 전에 이렇게 묻으면 어떡해. 먹어볼까요? 나 보이나?
응. 소세지 존맛탱.
나 이러니까 묻지.
<laughs> 그런 손에 들고 먹으면 안 돼.
포크로 먹는 걸로.
맛있다.
내가 미쳐 안 미쳐?
맛있다.
내 입에 다 묻은 거 아니야?
맞아.
나 맛은
완전.
맛있네. 맛있는데 되게 유혹적인 맛이야. 여기가 미국인데 멕시코에서 먹는 맛.
<laughs>
맛있네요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까?
묘미 아니겠어?
<laughs> 이제 가고 있습니다. 핑크벽을 향해서. <laughs> 아직 가려면 한참 남아가지고 거기 한 30분 걸어야 되니까.
여기는 베이커리. 오, 빵 냄새. 그래도 여기 뭐 되게 많긴 많다. 와, 이건 뭐야? 이거 입는 거 가능? 아, 신기하다.
향냄새 나.
향 냄새 난다.
완전 귀여운데?
졸기. Hi, my name is Jack. <laughs> 귀여워. 그래. 미국 감성의 거리. 여기는 LA입니다. 저 뭐야? 저 벗고 다니는.
강아지 허스키 데리고 있네. 아, 뭔가 했네.
강아지 개쩐다. 여기 무슨 해변가야? 자꾸 위통을 까고 다닌대.
핫해, 핫해.
이쁜데. 들어가 볼까? Hello. Can I look around? 아니, 가격도 궁금하다.
아, 위아래 두피스. 가격 적혀있나? 이게 적혀있네, 65불.
잘못된 것 같아. <laughs> 한번 가볼까? CVS Pharmacy로. 뭐야? 뭐 하는 거야?
맞다.
CVS Pharmacy는 여기는 완전 엄청 많아. 그러니까 뭐 옷, 뭐 다양한 거 다 포함해서 엄청 약국도 안에 잘 됐고, 말이 약국인데 원래 여기서 예전에 백신 맞춰주고 막 그랬거든.
와. 아. 어.
그리고 뭐 화장품도 있고, 이제 뭐 옷도 팔고 뭐 먹을 거나 프로틴. <laughs> 저기가 진짜 pharmacy고 여기는 약간 그 우리나라 약국 개념인데 뭐 살 수 있는 것도 있잖아.
어.
헉, Stool softener 변비약이네요. 이런 거 이제 250개 들어서 21달러. 헉, 이거 맛있겠다.
뭐랑?
이게 뭐지?
불시.
헉, 이게 칼슘이야. 칼슘인데 멘토스처럼 생겼네. 12불도 안 돼.
그래서 막 약간
네, 이제 다 왔다야. 이제 다 왔어요. 근데 막 진짜 그냥 빨간색이네. 한번 찍어볼까? 아, 너무 더운데? 어떡해, 너무 더워. 다 왔어.
와,
가깝다. 할리우드. 할리우드 왔습니다. 여기 공원이네.
아니, 돌아서 와서 그렇지.
You're okay? Yes, here.
The lake is over there.
Yes, thank you so much.
Welcome. Have a good day.
Have a good day.
Enjoy.
Bye. 도착을 했습니다.
와, 진짜 5분 가깝다.
Over there.
그늘은 하나 없고.
오, 진짜. 그늘은 하나도 없어서 아마 죽을 것 같은데?
저기 끝에, 저기 끝에 가 있어.
아, 이렇게 사진을 찍는군요. 어? 아까 저분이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또 만났네요.
안녕하세요.
뭐 타고 왔어요?
아, 정산이가 우버요.
저희 우버 타고 왔어요.
아, 우버 타고 왔구나. 아, 그러니까 같이 갈걸.
그러게요.
나중에 갈 때 같이. 아, 지금 근데 가시는 거죠?
여기 근데 저희가 고민하는 게 아니요, 이제 왔어요.
네.
아, 저희도 이제 왔어요.
네. 저희는 올라갈 생각이 없습니다.
아,
힘들어요, 너무.
맞아요.
아니, 저 어떻게 가? 죽어요.
맞아요.
여기서 찍는 것만 그냥
네, 그래서 여기까지 가면
만족.
진짜 너무 평화롭다, 맞지?
너무 좋아.
여기에 커피, 물이랑 카페에서 산 음식. 헐리우드를 보러 왔다는 건 핑계고, 헐리우드를 보기 전에 공원에 온 김에 헐리우드를 보러 왔지. 여기서는 안 보이지.
사진을 한번 찍어볼까? 아무도 신경 안 쓸 거야. 강아지들 천국이다, 맞지?
강아지도 진짜 너무 좋겠다. 저 사람 봤어?
응. 텀블링 했어?
응.
와우, 딱 그럴 것 같아.
야, 날씨가 진짜 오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친구 보고 싶어서. 도와줘.
저희는 택시를 못 타서 걸어가고 있는데, 네, 내려가는 길 25분? 걸어서 25분. 버스 2번 갈아타서 걸어서 또 몇 분인지 모르겠네.
도착하면, 그리피스 천문대 도착하면 한 6시 반?
6시 반이면 딱 그거네. 딱 뉘엿뉘엿 할 때다.
응?
선두그룹 놓쳤다.
아!
앞에 있는 외국인 선생님들 가시는데 길잡이인데 없어졌어. 저기 계시네요. 구글 지도를 안 켜도 저분들이 알아서 가십니다.
헉, 물 주는 거 봐. 여기는 부자들만 사나 봐. 막 대저택들이 엄청 많아요.
찍으려면
버스 탄다 해놓고 그냥 택시를 타버렸어. 아주 럭셔리한 리프트로. 왜 아이유 노래가 들리죠?
진짜 아이유 노래 누가 틀고 있는 거지?
맞지?
여기서 나오는 건 아니.
어디서 나온 거지? 아이유와 해가 지고 있다. 정말 이게 이쁜데 이게 사진을 못 담는다. 되게 되게 아른거리는 예쁘다.
약간 이런 개 낡은 걸로.
보여?
어.
그러면은 봐봐. 이쪽은? 이렇게는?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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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떨어져야겠네.
<laughs>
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, 그치? 저 아른거리는 게 좀 보였으면 좋겠다. 가볼까, 우리 이제?
아름다워. 와, 여기 사람 더 많네. 여기가 더 스팟인가?
그치? 요렇게 많이 찍잖아. 요렇게.
맞아. 와, 이쁘네, 이쁘네.
맞지?
딱 저 줄무늬 입은 남자 자리가 이쁠 것 같다.
혹시 뭐 나보고 치라는 건가? <laughs> 없애라 뭐 그런 얘기?
가라, 소영문!
근데 한번 가볼게. 이게 어떻게 자 꿀팁을 얘기해주자면 저 옆에서 그다음에 슬슬슬 옆으로 이렇게 가는 이렇게 하면서 자리를 좀 벌린 다음에 이제 내가 찍는 거지.
어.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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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밀어, 밀어.